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비를 구하면 소낙비를 주시리라. 비를 구하면 소낙비를 주시리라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취업 포털 사이트인 사람인이라는 곳에서 성인 남자 천팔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설 명절 스트레스가 무엇인가 조사했는데 일 위가 뭐냐면 잔소리하고 정신적인 부담이었다 그럽니다. 무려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제일 많은 게 뭐냐면 취업과 결혼에 대한 그 잔소리를 들었을 때 가장 힘들었다 그러고요. 요새 인턴만 세 번 본 사람을 갖다가 인삼녀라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턴을 세 번 본 사람이 가서 구정 명절 사람 만나면 사람들이 전부 하는 말이 어, 취직했냐, 어, 취업은 어떻게 됐느냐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하고 좀 달라진 게 저, 저 이제 명절 연휴가 되면 명절 대피소가 굉장히 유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절 대피소가 어디냐 그러면 카페, 도서관, 학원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옛날에 명절이 되면 다 모이는데 이제 명절만 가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카페가 그렇게 꽈득 차고 그래서 도서관이 많이 생겼다 그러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인터넷을 제가 찾아보니까요, 가장 구정의 인기 순위 일 위가 뭐냐면 구정의 잔소리 대처법, 그게 일 위로 올라갔어요. 잔소리 대처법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찾아봤더니 제 가서 명절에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첫째, 그러게요 스킬이 있다 그래요. 아무거나 이야기하면 그냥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렇게 하면 된다 그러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반박하기 스킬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뭐 아들이 취직했냐 뭐 그러면 삼촌 아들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해서 반박해서 이제 무너뜨린다 그럽니다. 또 선비형 대처 스킬은 뭐냐면 물어보면 아, 제 나름대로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한다 그러죠. 자학하기 스킬도 있다 그러죠. 그래서 물어보면 아, 제가 너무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먼저 자학하면 사람들이 그다음부터 묻지 않는다 그럽니다. 자리 피하기 스킬은 하다가 잔소리가 나오면 항상 핸드폰을 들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바쁜 척 하면서 전화 받는 척 하면서 자리를 비킨다고 그럽니다. 마지막 마음이 좀 더 들더라고요. 두 번째 스킬이, 마지막 스킬이 뭐냐면 부모님 여행 보내기 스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정의 명절에 부모님을 돈을 마-, 용돈을 많이 줘서, 아, 그 명절을 여행을 보내드리면 같이 안 모이니까 좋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참 어려운 세태를 만드는 거죠. 설날 부산의 삼 층에 불이 났다 그러잖아요. 그 노모인 칠십 살 조모 씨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자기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명절에 거기에다가 자기가 화가 나가지고 친척들이 모여있는데 불을 내버린 것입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우리들에게 많은 상황 아니죠. 그래서 설날 범죄 건수가 한 칠천 건에서 만 이천 건 정도로 증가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 어떤 사업가에게 질문하는데 그 마음이 저의 마음을 콱 찔렀습니다. 어떤 사업가가 어떻게 이번에 구정은 어, 어떻습니까? 사업가의 심정은 어떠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사업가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질식할 것 같습니다. 도무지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사업하는 사람들마다 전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기업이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이게 행복한 몸살은 몸살인데 그 마음, 그 진짜 회사를 하는 사람들, 아, 그 회사에 다니는 사람은 그래도 좀 어쩔 수 있는데 회사를 직접 운영하는 사람들은요, 이 몸살이 아주 너무 힘듭니다. 대기업들이 우리 한국이 이제 그 미국 같이 대기업 중심의 기업의 사회 문화로 가다가 갑자기 지금 사회 경제가 바뀌어가지고요, 유럽 스타일로 기업 경제가 바뀌어지고 있거든요. 대기업 스타일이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살아가지고 그 중소기업의 사람들을 중심으로 잘 성장하는, 어떻게 하면 한국에 가장 적합한 경제 성향으로 바뀌고 있죠. 그런데 그 바뀌는 과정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삼성에 있는 사람들도 모여가지고 이 손에 일이 잘 안 잡히니까 아, 내년에 어떻게 될까 걱정하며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질식할 것 같은 사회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 나의 사업의 문제가, 내 인생의 문제가 어떻게 하면 이 답답한 마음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노래방에 가지고 소리를 한번 지르고 밤새 노래를 부르면 내 마음이 좀 후련해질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똑같이 또 시간이 돌아오고요. 남자들은 뭐야? 술 한번 마시고 그 다음에 막 큰 소리로 떠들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친구들한테 막 욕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고 나니까 나중에 일어나니까 더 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지 말걸. 돈도 들고 친구도 잃어버리는 그런 사회를 자꾸만 경험하게 됩니다. 일시적인 도피 갖고는 이 질식함, 답답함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죠. 이때 은혜의 소낙비가 내려. 내 마음에, 갈급한 내 마음에, 우리의 부족한 것에 하나님이 은혜의 소낙비, 큰 비를 우리에게 내려주시면 열매를 맺게 되고 축복을 얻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읽은 본문 스가랴서가 그런 말씀이거든요. 스가랴는 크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예루살렘 성의 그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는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서 독려하고 있는 말씀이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나오고요. 구 장부터 십사 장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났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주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나귀를 타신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너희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뭐냐면 너희가 이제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놀라운 축복으로 내가 너희를 갚아주시겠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로 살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오백이십 년 전이거든요. 그 전에 스가랴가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 뭐냐면 너희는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가 하나님의 비를 구하면 내가 비가 아니라 큰 비, 소낙비를 너에게 내려주시겠다. 오늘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읽다가 스가랴서 읽다가 야, 그래 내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멋진 소낙비 큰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정말 세상 사람과 좀 다르게 사십니까? 내가 필요한 거 주님께서 다 채워주십니까? 아, 남들 돈이 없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막 돈을 부어주시던가요? 결혼의 문제가 해결돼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막 배우자를 막 줄 서듯이 막 그냥 사람들이 막, 어? 어, 운동장에 꽉 차도록 배우자를 보내주시던가요? 어떤 사람 매일 간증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뭐 아파트가 커졌고 승용차를 사게 됐고 내가 얼마의 십일조를 냈다고 간증하는데 여러분은 왜 그렇게 살지 못하실까요? 나는 왜 매일 부족하게 살까요? 나는 왜 매일 연약한 자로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것에 대한 해답을 주시는 거죠. 너희가 씨를 뿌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니까. 씨를 뿌리는 것, 내가 그거, 그걸 가꾸는 건 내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내가 하나님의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 하나님의 소낙비를 얻을 수 있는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지중해성 기후잖아요. 그래서 한, 아, 일 년이 건기와 우기로 나누어져 가지고요. 건기 때는 비가 거의 내리지 않고 우기 때 육 개월간 비가 내리거든요. 근데 비가 내려도 뭐 흡족하게 내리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 평균 강우량을 보니까 일 년에 백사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아예 물이 항상 부족한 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제 해가지고 비가 시월부터 내리거든요. 그래서 시월부터 내리가 되면 이걸 갖다가 이른 비라 그럽니다. 그래서 시월에 비가 내리면 그때 사람들이 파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씨를 뿌리고 경작을 해서 거기다가 씨를 뿌리는 그 비를 갖다가 이른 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다음에 그 삼, 사월 정도 되면 그 이른 비에 의해서 파종된 씨앗이 자라나거든요. 그때 그 비가 한번 또 내리는데 이 비를 갖다가 늦은 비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늦은 비는 뭐냐면 열매가 결실을 맺는 비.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씨를 뿌리는 것도 중요하죠. 이른 비도 중요한데 우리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잖아요. 이미 이른 비를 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인생에서 내가 최소한 노력할 때 늦은 비가 내려요. 성령의 단비가 흘러 넘쳐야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은혜의 늦은 비, 은혜의 단비가 내 인생에 촉촉히 내릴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이 그 말씀하는데 제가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한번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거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보니까 봄비가 올 때에 지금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가뭄이 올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내가 이해하겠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보니까 이해가 잘 안 가요. 아니, 하나님이 예수 믿으면 때를 따라 비를 공급해 주시면 되지 왜 첫째 하나님께서 비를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게 하시느냐 이거죠. 그냥 봄에 내가 하나님 필요한 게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학자금이 필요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시면 되지. 왜 하나님께서 봄에 봄비 내릴 당연히 내릴 시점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비를 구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까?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기초입니다. 왜 당연한 것을 왜 내가 꼭 구해야 되는가? 그런데 거기 성경에 해답이 다 있거든요. 우리 한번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패로 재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죠? 그냥 때를 따라 단비를 내려주면 사람들이 이게 하나님이 주신 단비라고 생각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 앞에 그때 봄비가 내릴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것이 뭐야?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구나. 하나님이 오늘 비를 내려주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 왜 기도하냐면요. 왜 새벽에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다 아시는데. 정 목사가 필요한 거 주님이 다 아시고, 여러분의 사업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게 뭘 원하는지 다 알거든요. 내 대학의 문제가, 진학의 문제가, 내가 하나님이 지금 금전적인 문제 있는 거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왜 기도하라고 그러신다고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시는 것을 기억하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비를 주시는 분이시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간구함으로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이게 봄비, 당연히 내려야 할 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당연히 이 비, 늦은 비를 내려야 하실 점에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은 뭐냐면 우리의 당연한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라. 우리가 숨쉬는, 우리가 살아서 숨을 쉬는 공기, 새로운 계절이 변화되는 거 다 아이, 당연한 거죠. 사계절이 바뀌고 우리가 그냥 숨 쉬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옛날에 우리 한국에 제가 미국에 가면 미국 가니까 물을 갖다가 돈을 주고 사 먹었어요. 그때 우리는 다 수돗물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떻게 물값이 석유값보다 비싸나요? 그랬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얼마 지나니까 한국에도 물이 사 먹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그냥 수돗물 못 먹겠더라고요. 사서 먹어야지. 끓여 먹든가. 야, 이게 당연한 것도 은혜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제목은 뭐냐면 당연한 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이렇게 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내가 필요한 것만 구하지 말고 당연한 것들, 내가 건강 지금 주셨는데 내가 더 건강하게 하고, 우리 아들, 딸 하나님께 주셨는데 아들, 딸이 잘 되고, 그거 뭐 특별한 거 말고 당연한 것까지도 주님 앞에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구해야 된다. 그래서 내 삶이 뭐예요? 기도가 습관이 돼야 돼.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오늘 저 그 초등학생이 있었다 그래요. 초등학생이 잘 시간만 되면 자기 신발을 갖다가 침대 밑에다가 집어넣고 잤다 그래요. 그래서 엄마가 보니까 아 이게 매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생 보고 물어봅니다. 야, 너는 왜 매일 밤 이 신발을 갖다가 침대 밑에다가 그렇게 집어넣고 잠을 자냐 그랬더니 이 아들이 하는 말이, 예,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 그 신발을 꺼내려면 무릎을 꿇어야 되거든요. 그때 무릎을 꿇을 때마다 아, 내가 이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신발을 꺼낼 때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신발을 거기다 집어넣는다. 이야, 하나님이 얼마나 이뻐하시겠어요. 아침마다 일어나는데 무릎을 꿇고 신발을 꺼내려고 무릎을 꿇으면서 하나님 오늘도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하고, 하나님 오늘도 학교 가게 하시니 감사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그 아들, 하나님이 들어쓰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내 삶에서 기도가 습관이 되고 당연한 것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드리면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기도하는 분은 어떤 분이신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한번 일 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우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아, 두 번째 성경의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분에게 기도했냐 그러면 그 기도하는데 어떤 분이에요? 구름을 일게 하시는 분.
또 하나님께서 뭐야? 소낙비를 내려주시는 분, 채소를 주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모든 자연 만물을 관리하시고 자연 만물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다고요? 하나님이시다. 전지전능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역사하시는 분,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 왜 하나님께서 이름을 구름을 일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정의했을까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에 왔는데 살아가면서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요. 사람이 다른 거에게 구하게 되거든요. 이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에게 구했을까요? 그럼 이 절 볼까요? 시작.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드라빔이 뭐예요? 사람 모양을 하게 목각 인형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야곱, 라헬이 라반의 집에서 탈출할 때 라헬이 숨겨왔던 게 뭐예요? 드라빔이었거든요. 그 드라빔은 미갈도 사용하고. 아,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고 비를 내려주시는데 사람들이 뭐예요? 드라빔을 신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복술자, 진실하게 복술자 뭐예요? 점치는 사람이잖아요. 교회 다니면서 예배 드리면서도 아, 이 신년 되면 신년 재수운을 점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제가 사업할 때 맨날 얘기하잖아요. 남산에 제일 유명한 점집. 그 점집 가려면요, 줄 서서 기다리고 가야 돼요. 아는 사람이 없으면 거기에 줄도 못 선대요. 그렇게 유행이에요. 왜 그럴까요? 분명히 예수 믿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내 인생의 지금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은 누구냐고요? 아, 그 점술가. 오늘 뭐예요? 드라빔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야, 달마대사를 지갑에다 넣어놓고 다니고, 어, 그 저기 뭐야, 기업가들 집에 가면 뒤에 뭐야? 용, 호랑이 그림들이 뒤에 있잖아요. 북쪽을 향해, 북쪽의 벽, 북쪽 벽에 걸려 있거든요. 뭐야? 액운을 막아준다. 돈이 나가는, 새는 것을 막아준다는 거야. 그렇게 막을 거면 다 막아버리지. 그런 사람 치고 잘 돼서 없더라. 예수 믿는 자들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기도하면서도 뭐냐면 자기가 우상숭배 습관이 배어있는 거예요. 정한수 떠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처럼 정한수 떠놓고 매일매일 정성을 들이는 거예요. 정성을 들여서 내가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름은요, 물이 이렇게 증발해가지고 거기서 구름이 되고 그 물이 또 이제 농도가 많아지면 뭐야, 비가 내려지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하나님의 은혜냐고. 자연현상 아니냐고. 물이 증발해서 구름이 되고 구름이 무거우면 비가 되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자연스러운 현상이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 세상을 주관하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믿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어떤 건 빼고 믿는 게 아니라 온전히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 앞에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해놓고 세상에 나가면 세상과 다르게 살잖아요. 무디 목사님이 계셨다 그래요. 무디 목사님이 이제 어디 가서 설교를 하러 가시려고 그러는데 항구에 가니까 안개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 믿음의 선장이, 예수 믿는 선장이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무디 목사님이 거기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바로 빨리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데 하나님이 이 안개를 걷혀주시옵소서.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확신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디 목사님이 이 선장 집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사님, 이제 배를 띄웁시다. 안개가 걷힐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집사님 선장이 뭐라고 했어요? 목사님, 정신이 좀 이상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앞이 보이잖아요. 안개가 꽉 찼잖아요. 그러면서 무디 목사님을 업신여긴 거예요. 조금 있었는데 그때 선원이 갑자기 선장님에게 외칩니다. 선장님, 선장님, 안개가 걷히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안개가 꽉 쌓이면요, 아니 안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안개도 걷히시고 구름도 일게 하시고 축복도 주시고 역사도 일으키시는 것, 그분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이시다. 이걸 믿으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걱정 근심은 있어요. 누구나 다 있어요. 저도 있어요. 목사인 저도 어떨 때 보면 걱정이 많죠. 왜 근심이 없겠어요? 그런데 걱정 근심이 두려움으로 안 가요. 기도하면서 확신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연한 것도 기도하고, 그리고 그 나의 모든 것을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한번 일 절에 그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아멘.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뭘 주신다고요? 소낙비를 주신다. 아, 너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소낙비가 뭔가 어제 주석 찾느라고 한참 헤맸어요. 소낙비가 뭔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게셈. 게셈이라는 뜻은 뭐냐면 큰 비, 쏟아지는 비, 격렬하게 퍼붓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서는 소낙비라고 해석을 했지만 원어로 보니까 큰 비, 격렬하게 퍼붓는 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냥 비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뭘 비를 주신 거예요? 엄청난 축복의 은혜의 단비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부어주셨다. 이 비, 이 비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나 제가 찾아보니까요. 우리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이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성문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때 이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할 때 이 비가 바로 게셈이라고 하는 큰 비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노아 시절 전까지는 이 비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비였어요. 커다란 비를 내려서 사람들이 다 물에 죽는 그런 일이 터지잖아요. 그런데 이 노아의 방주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주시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내게 너에게 다시는 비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비가 무슨 비가 되냐면 심판의 비가 아니라 뭐예요? 축복의 비로 바뀌어요. 그래서 성경에 그냥 써 있어요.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라. 똑같이 소낙비, 큰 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격렬하게 퍼붓는 비를 무슨 비라고 그랬다고요? 복된 소낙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복된 소낙비가 내리면 뭐예요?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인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도 여러분 노력 안 하지 않잖아요. 노력하잖아요. 아침마다 일어나 기도하고 또 아니면 회사 가서 또 아니면 학교에 가서 열심히 일한다고요. 그 씨를 뿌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 씨를 뿌리는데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 비가 어떻게 해요? 큰 비를 부어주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작년까지는 여러분 남의 꾸임을 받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 사는 사람이었다면 금년부터는 여러분이 베풀고 나누어 주는 자로 축복의 소낙비를 왕창 받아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똑같이 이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육 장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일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너무나 좋지 않아요? 예수 믿으면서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좀 받았으면 좋지 않겠어요? 누르고 흔들어서 흘러넘치는 축복. 아, 그냥 내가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쩔쩔매면서 아이고 우리 자녀들 돈 어떻게 할까, 내가 먹고 살 거 그거 걱정하지 말고 내가 좀 흘러넘쳐서 남에게 베풀어주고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잘 되었습니다. 베풀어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이 이렇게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이 바르게 성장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이천십칠 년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내 심령에 성령의 놀라운 단비가 내립니다. 성령의 단비가 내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평안함이 와요. 기쁨이 와요. 두려움이 왔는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그걸 보고 야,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세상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 어떨 때는 내가 어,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다음에 성령의 단비를 부으면 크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야, 하나님 반드시 해주시겠구나. 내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시겠구나. 내가 공부하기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내 공부의 길을, 내가 진로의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겠구나. 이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한 기업가가 답답합니다. 질식해서 죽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은요, 질식해서 죽을 것 같은 사회예요. 그래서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좋은 지도자, 정말 정말 깨끗하고 바른 지도자가 쓴다면 정말로 바르게 될 텐데, 과연 그런 지도자가 있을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잘 되고 잘 먹다, 이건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우리가 기도할 게 뭐냐면 진짜 바른 지도자, 바른 지도자가 꼭 반드시 나타나요. 그래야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제까지 보였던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베풀고 나누어지는 바르게 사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줘요. 야, 정말 교회가 바르게 사는구나. 옛날에 대기업들이 독과점 품목처럼 자기네들만 그냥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우리 한국을 지배하던 그런 사회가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들이 베풀고 나누어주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는 건 여러분의 기도밖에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여러분 복된 소낙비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